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26장 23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24, 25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6장 24, 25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이삭은 너무 강력한 방해가 있은 후 성공한 르호봇이라는 그 우물을 만들고 나서 다시금 우물을 팝니다. 이때는 24절처럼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음성을 듣고 약속을 확증받았더니 기쁨으로 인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이 넘쳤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단도 쌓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념하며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고 또 찾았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만나기를 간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단, 즉 기도처뿐만이 아니라 이들에게 제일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인 우물을 함께 팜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이 사건을 기억하기를 원하였습니다. 이렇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함께 하심을 구한 이삭에게 오늘 본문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라고 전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만나면 방해하고 시비 걸던 블레셋 땅의 아비멜렉과 그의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삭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넌 여기 살지 못해! 이렇게 말하며 기를 쓰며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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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하던 아비멜렉과 우물을 파면 메우고 파면 메우고 쫓아와서 방해하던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이삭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때 이삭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와, 즐겁다, 기쁘다 라고 단순히 치부하기엔 제가 한 표현처럼 어설프고 어렵겠죠. 이는 너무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너무 힘든 상황이 오래돼서 그는 새로 파는 우물의 이름을 세바라고 합니다. 시옷, 비읍, 욕 아니고요. 하나, 둘, 셋 숫자를 세바와 비슷한 발음인 세바입니다. 이런 세바의 의미는 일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우물까지 더해서 이게 일곱 번째 우물이다 라는 사람들과 아니다, 7은 완전수 중 하나니까 이 지역에서 인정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해진 우물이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둘 다 의미 있지만 후자의 의미를 두며, 그리고 그 세바라는 이름보다 더 중요한 브엘세바라는 의미에 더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사실 이삭은 자녀 에서가 결혼할 만큼 오래되고 시간이 지난 상황입니다. 이런 이삭에게 브엘세바는 블레셋 사람들과 하나님과 그 모두에게 인정받는 우물이 됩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아비멜렉이 와서 인정하고 그것을 공증하는 맹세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맹세의 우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더 알기 구하던 이삭이 드디어 세상의 여러 근심과 걱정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만나는 게 이 사건, 이 브엘세바 이야기라는 겁니다. 오늘 이삭의 사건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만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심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삶을 동행하는 것과 떠나는 것의 선택은 전적인 사랑이신 하나님의 선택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선택입니다. 본문 34, 35절에 보면 이삭의 아들 에서가 가나안 사람 아내를, 헷 족속 아내를 만나 결혼했더니 부모에게 근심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방인과 결혼한 게 그렇게 큰 죄냐? 몹쓸 짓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오늘의 22년도를 살아가고 있는 저는 쉬이 답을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브엘세바와 연계되어 이 사건이 기록된 것을 볼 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에게 인정, 풍요, 동행의 우물까지 되어주시는 브엘세바와 이를 떠나 자기 마음대로 바라는 대로 선택한 에서의 결혼, 이 두 가지가 부딪히는 비교되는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찾고 구한다고 예배하려고 주일에 교회 와서 참여하지만 정작 나의 삶의 자리에선 에서와 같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선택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무슨 선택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를 향해 항상 사랑의 마음으로 두 팔 벌려 다가오길 바라시는 하나님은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근심이 되었다라는 이 부분은 이처럼 하나님을 선택하지 아니한 에서의 자의적 판단에 대한 근심이 아니었을까라고 저는 보여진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억되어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주일 성수, 헌금, 봉사, 기도, 성경 읽기 등 신앙생활을 계속적으로 행하는 가장 큰 이유도 이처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고 만나길 바라는 그런 훈련이 신앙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삶에서 약속, 맹세의 가치는 어떠십니까? 언제 맹세와 같은 강력한 약속을 하십니까? 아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맹세와 같은 하나님 이걸 꼭 이루어주신다면 했던 약속을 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항상 그리고 끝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향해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 만나기를 소망하는, 나와 만나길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